안녕하세요, 용쓰입니다. 조금 있으면 꽃게 시즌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수중 해루질을 저번에 처음 해봤는데 제가 메고 다니는 그 조과통을 가지고 다니니까 굉장히 조과물을 넣기도 힘들고 어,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자작으로 어, 부력이 있는 이제 그 조과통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제가 지금 이제 랩타님 금손이시죠? 어, 부탁드려 가지고 같이 한, 하나씩 만들려고 지금 랩타일리아에 와 있고요. 어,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만드는 방법은 여기 이제 그 락앤락 통을 여기 어, 저희 말통 이십 리터 말통이죠. 여기 이 위를 뚫어서 저 락앤락 통을 결합을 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. 어, 들어갈 자리 아까 뜯어낸 거에 <laughs> 이렇게 붙일 거고요. 자리를 잡고 이쪽도 이제 같이 뚫고 결합을 할 거예요. 뚫어놓은 곳이랑 맞춰가지고 이제 케이블 타이가 들어갈 구멍을 뚫을 거예요.
아까 뚜껑 연결하려고 뚜껑에도 구멍을 미리 뚫어놨고, 자, 이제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이제.